교마수학 미적2 도함수의 활용 교과 공통문제 27번입니다. 자, 기역 2'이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하다. 이거 맞는 내용이지. 그리고 니은도 당연히 맞죠. 2'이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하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개념이에요. 다시 설명을 하자면 얘를 좀 편하게 기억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보여줄게. 요 부분을 세로로 써봐. 이렇게 쓸 수 있지. 이게 뭐야? 아래로 볼록이지? 응. 그 다음에 니은을 또 세로로 써봐. 위로 볼록이지? 기역과 니은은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좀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어요. 편하게. 자, 그 다음에 디귿 2'이 0이면은 이곳에서 변곡점이다 그랬는데, 그래, 일단 2'이 0인 거는 필요해요. 필요한데 또 어떤 조건이 추가돼야 되냐? 이 2' A, 그러니까 x는 a에서 a의 좌우에서 2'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부호가 바뀐다 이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0이면서 부호가 바뀌어야지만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두 개 다 성립해야 돼요. 근데 디귿 같은 경우에는 그냥 0이면 변곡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부호가 바뀐다는 내용이 빠져 있잖아. 네, 그래서 틀렸죠. 기역과 니은만 맞지. 정답은 2번입니다.